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바로 mid 소나. top 소나로 가고 싶지만 저 요망한 티모가 top을 가기 때문에 저는 mid로 쫓겨났습니다. 평타로 우선 저 shield를 빼야 돼요. 그래야 딜교환이 좀 이득을 보기 때문에 shield를 안 빼면은 딜교환이 이득이 안 봐져. 떠냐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후후! Solo kill! 에이, 이거나 먹어라! 지금이다. 끝. 점화! 부족한 딜은 점화로 해결한다. 우후! 템포 파워 코드가 장전돼가지고 겨우 제가 이득을 봤네요. 넌 죽었다 이제. 에헷! 이거나 먹어라. 파워 코드! 아, 잠깐만! 이럴 수가. 아! 깨기 힘드네. 도망가. 저리가, 저리가. Shit. 갔다. 잡았어, 이거. 피해주고. 야! 야, 야! 아! 와, 이거 소나 데미지 아주 기가 막히는걸. 그리고 저 리신이 상태가 굉장히 이상한걸. 야소 찢어버리고 싶다. <clears throat> 오케이. 스타카토. Slow! Heal! Kill 딸치기! Oh yeah! 위로 가겠지? 하지만 얘들이 여기 지원을 오겠죠. 뻔합니다. 3. 잡았어요. 규평! 이야, 미쳤다 데미지. 한 번 더. Moving. 오케이. 넌 잡혔어 임마. 뚜링! 규평! 아, 기분이 아주 좋아요. 소나님이 암살 하나 기가 막히지. 자, 잡았는데요? 자, 무빙하면서 히히히히 이리 오너랑. 규평! Oh yeah! Shield 놀러와. 드링 규평! 우후!
<laughs> 아, 애들 무서워하죠 지금. 소나 데미지 보고 지금 살짝 찌렸어요. 사람은 항상 뒤를 조심해야지. <laughs> 그리고 너는 크레센도! <laughs> 그리고 이 녀석은 여기로 집을 갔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와드를 규평! 아, 사라집니다. 아니야, 나 혼자 솔룡 할게. 여러분들 솔룡도 가능한 여자라고. 가라. 형 왔다. 규평! 아, 평이 안 날라갔어. 평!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규평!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아직 한 발 남았다. 규평! <laughs> 와, 대박쌤. 저는 집에 가서 데스캡 사올 겁니다. 라바돈의 죽음의 모자. 자, 주문력 770의 위력을 보여드리죠. 끝! 어? 잠깐만, 잠깐만. 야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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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놈 개빠름! 미쳤음. 아, 잠깐만, 이건 사기다. 야! 야! 어! 와, 미쳤다, 이거! 와! 와! 이야! 와, 미쳤어, 캐릭터! 미쳤어, 이거! 야, 이거 캐릭터 뭐냐? 야, 이거 실화냐? 와! 와, 이거 캐릭터 실화냐, 이거? 돈은 지금이지! 규평! <laughs> 규평! 아, 꿀잼이었는데. 자, 티모 캐리는 무슨 저 녀석 진짜 양심이 없네. 소나 캐리 이 녀석이. 자, 이렇게 한번 AP 소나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